A7 스마트폰에 망원경을 연결해서 digiscoping을 할 때 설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톱니바퀴를 한번 눌러보시겠습니까? 왼쪽 하단에 화소 표시, 그리고 위에 보시면 점이 3개 있는데 점 3개를 눌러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왼쪽에 노출값이라고 있습니다. 노출값 눌러보십시오. 노출값은 지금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시계 흰 부분이 밝게 보이잖아요. 저 부분이 어둡다고 생각되면 노출값을 올리시고, 그리고 밝다고 생각하시면 낮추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조정해 보십시오. 노출값 들어가셔가지고 대체로 배경보다 새가 밝을 경우에는 약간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아주 맑은 날에는 마이너스 1.5, 그리고 너무 밝을 때는 마이너스 2까지 줄이시면 적정 노출로 사진과 동영상을 촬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톱니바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톱니바퀴 들어가셔서 보시면 ISO라는 게 있죠? ISO, 노출값 옆에 ISO. ISO는 자동으로 놓으시면 기본 한 50 정도까지 촬영이 되실 겁니다. 저감도로 촬영하시는 게 훨씬 선명하고 그리고 화질이 좋습니다. 그런데 전체가 해가 좀 시원찮아서 흐린 날이라든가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어둡게 보일 때는 감도를 올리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올려서 하시면 되고 이제 나가셔도 됩니다. 네, ISO는 지금은 실내니까 어두우니까 뭐 200으로 하셔도 되고요. 예, 다시 빠져나가시고 그 다음에 화이트 밸런스, 예, 톱니바퀴 다시 들어가십시오. 예, 기본적으로 이제 아는 걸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네. 보통은 그냥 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자동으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야외에서는 약간 노랗게 나오거든요. 태양광 있을 때는, 햇빛이 쨍쨍 내릴 때는. 그러면은 형광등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맨 밑에 형광등 있죠? 예, 그걸 바꾸시면 되고 나머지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조정하시면 되고요. 측광 모드라고 있죠? 측광 모드 한번 눌러보십시오. 예, 측광 모드는 스팟. 예, 스팟이 새를 찍을 때 백로처럼 배경하고 두드러지게 이제 차이가 나는 거는 스팟으로 찍으시고, 이것도 역시 상황에 맞게 선택하셔가지고 미리 보기 화면을 통해서 적당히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눌러보십시오. 옆에 거를 누르면 메뉴가 없어지거든요. 여기 눌러서 사진 촬영이라는 거 있잖아요. 예, 저거를 누르고 메뉴를 빠져나가 보십시오. 예, 한 번 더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시계 한번 눌러보십시오. 정중앙에.
찍히죠. 예, 이거는 그냥 리모컨을 두고 오셨거나 리모컨이 없을 때 한번 찍어서 할 때 연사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A7 연사 얼마 돼? 아니 화면을 연사로 한번 눌러보세요. 포커스 잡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예. 이게 장점이 뭐냐면, 눌러서 사진 찍기의 장점은 지금 보시면 눌렀을 때 화면이 흔들리잖아요. 그냥 눌러서 찍기를 안 하고 그냥 찍으시면 손을 계속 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몸의 진동이 망원경에 전해지는데, 얘는 눌러서 빠르게 뗐다가 눌렀다가 떼시면 포커스를 잡는 동안 진동이 진정이 됩니다. 그래서 좀 덜 흔들리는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단점은 연사가 안 되기 때문에 그게 어렵습니다. 지금 모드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드 들어가셔서 연속 촬영 있죠? 연속 촬영 체크를 하시고 눌러서 한번 찍어 보십시오. 안 찍히네요. 여기 연속 촬영이 안 되게 돼 있네. 그냥 누르고 있어 보십시오. 화면을. 안 찍히죠? 예. 그냥 카메라 아이콘을 눌러야 카메라 아이콘을 계속 눌러 보십시오. 누르고 있어 보십시오. 계속. 네. 연속 촬영은 네, 누르고 있어야지 촬영이 됩니다. 다시 톱니바퀴 메뉴 들어가십시오. 메뉴에 3개 눌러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이제 동영상 눌러서 사진 촬영은 그 연속 촬영 모드에서는 안 되고요. 동영상 크기가 있는데 한번 눌러 보십시오. 예, 이건 항상 제일 크게 FHD 1920 1080으로 설정을 해 주시고요. 나가시고 동영상 모드. 예, 이거는 일반이 제일 좋습니다. 첨부용으로 하시면 동영상이 작아지니까요. 동영상이 이상하게 작게 찍힌다고 생각하시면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치 태그라고 있는데 위치 태그를 한번 켜 보십시오. 예. 위치 태그는 사진을 촬영한 위치를 GPS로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저거를 설정해 놓고 촬영을 하시면, 예, 안내선 한번 눌러 보십시오. 예, 안내선은 나가 보십시오. 이제 메뉴를. 예. 다시 안내선 해 보십시오. 예. 톱니바퀴로 들어가서 점 3개 안내선을 설정을 하고 나가시면 선이 보이죠? 네. 이거는 이제 수평을 잡을 때 사진에서 수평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수평이 잡혀야지 안정감 있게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평선이라든가 그런 거는 삐딱하게 찍히면 약간 좀 사진이 불안해 보입니다. 동영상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안내선을 켜두시고 찍으시면 보다 수평을 잡으실 때, 특히 앵글형 망원경을 쓰시는 분들은 수평 잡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안내선을 켜시고 촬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나가 보십시오.
예, 안내선까지 됐고, 음량 버튼이라고 있죠? 예, 음량 버튼. 여기 들어가시면 이제 블루투스 리모컨을 사용하실 때 음량 버튼 설정을 사진 촬영, 동영상 촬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저 두 가지로 설정해 놓고 블루투스 리모컨을 사용하시면 블루투스 리모컨을 이용해서 무선으로 사진이나 동영상을 촬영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나중에 블루투스 리모컨 사용하실 때 적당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기기마다 이 음량 버튼에 저런 사진 촬영, 동영상 촬영이 따로 돼 있는 게 있고 안 돼 있는 게 있고, 그리고 블루투스 리모컨 호환도도 다 달라요. 그래서 구입하시기 전에 그거는 판매 회사에 문의하셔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촬영 후 바로 보기는 저거는 이제 촬영한 다음에 볼 수 있는 촬영한 화면을 보는 거고요. 이거는 적당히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기능도 한번 나가셔가지고 또 눌러 보십시오. 예, 누르시면 저런 게 있고, 이거는 이제 기능은 다 된 겁니다. 나가십시오. 여기서 나가시고 다시 톱니바퀴 한번 누르시고, 여기 1300만 화소 밑에 무슨 표시 있죠? 예, 이렇게 한번 누르십시오. 이건 이제 효과입니다. 효과는 기본으로 찍으실 때는 뭐 일단 없음으로 하셔가지고 찍으시고, 예, 나중에 후보정을 하시면 좀 더 이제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나가시면 됩니다. 예, 설정은 이 정도로 하시면 기본적인 거는 된 거고요. 여기서 이제 더 필요한 기능은 따로 촬영을 하시면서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